아, 안 보인다, 일단 저거.
얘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얘네. 아, 다운.
Nice.
다운.
어, 씨, 총 넣었어.
와, nice.
어이, 반속 지렸다.
에미사고 아니야?
버기 소리. 강북 가나 본데? 응, 강북 같다.
이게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면은, 이건 내가 한번 때려볼 만한데.
레토나. 아, 다리 쪽으로 가. 어, 레토나 가요.
다운.
Nice. 내가 미리 몇, 몇 대 맞춰놓은.
아, 앞에 돌에 사람.
확인.
어우, 나다. 살았음, 살았음.
와,
고라니.
Nice.
여기 사람이 있냐?
피날.
한 명인가? 아, 두 명이다.
두 명이었어, 두 명.
하나 어딨어요?
둘 다 돌멩이 쪽에 있었는데?
바로 앞에. 나무, 나무.
두 대.
앞에 나무.
세 대, 다운.
또 있어?
원래 <laughs> 글로 가는 거예요? 상남자네.
어, 가운데로 가는 거 좋아해서.
그러고 한번 리드 샷 맞아봐야지.
사람 있다, 사람 있다.
빼요, 빼요.
아, 죽었다. 와, 씨, 낙댐.
봐줘야 돼.
나 오토바이 바퀴 터졌음. 아, 이거, 말보로님 이거 쉘, 그거 좀 해주세요. 거기 자동차, 자동차, 자동차 좀.
예, 여기다, 여기다.
자동차를 끌어달라.
다른 쪽 가야지.
보세요, 보세요. 자동차로 맞고. 다운. 요, 용프 다운.
뒤에 바로 붙네. 아, 오토바이 바퀴 터져서. 여기 compound 있다, compound 있음.
어, 뒤에, 뒤에, 뒤에.
끝, 끝, 끝.
안에.
아, 저, 끝났어, 저쪽. 끝났어.
아, 예, compound, compound.
아, compound, compound, compound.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Compound는 어디야? Compound 두 대.
예, 연, 연막, 연막 두 개 깔았음. 시간이.
컴파, 살려야 돼요. Compound 두 대 박아놨어.
살았음, 살았음.
네, compound 몇 명이었죠?
모르는데? Compound 밀어버릴까요?
한 명밖에 못 들음. 그거.
오케이, 밉시다. 그 삼 층 집 쪽에 있을 거니까, 왼, 그, 삼 번 쪽 담벼락에 붙이면 될 것 같은데. 폭 잘 까면 됨, 이거.
어, 사람 있다. 삼 층 집 앞에 그 잔상 있었으면 조심.
각 좀 넓혀서.
아, 유리창 있다, 삼 층 집.
근데 한 명밖에 없었던 것 같아.
이 층에 있는 것 같아요. 방금 뭐 살짝 보였는데?
어, 확인. 이 층이다, 이 층. 한 대. 이 층, 이 층.
일 층에도 있어, 일 층에도 있어. 폭 조심. 안키님 폭 조심.
오케이.
쟤네 까.
오!
이 층에 제대로 들어감.
왜,
한명 기절.
나이스.
우리
일 층에도 있었어, 일 층에도 있었어.
일 층이요?
아, 이 층, 이 층, 이 층 계단, 이 층 계단에서 내려. 끝.
오케이, 나이스.
차부터, 차부터. 차 들고 가야 돼요.
오!
언덕, 백칠십.
빨리 내려요.
나무, 나무. 백칠십오 나무.
확인.
별거.
한 대. 와!
끝, 끝.
아, 나 식생인가 보다.
나이스.
말레님 차 가까이 있으세요. 차 타고 나가야 돼, 우리.
예.
여기가 이겼어. 삼백사십 애가 이겼음.
쇼핑 올라가는 중.
뛴다. 엠사다. 킬, 킬.
들어가, 들어가, 차 타고. 일로, 일로.
어, 저기 끝에 보인다. 삼백십 도. 스마트 핑. 돌. 삼백오 도 돌 위에. 맨 끝에. 지금 잠김. 삼백오 도.
한 대. 얘 끝이고. 말레님 못 써요.
얘 끝? 아, 여기 있어.
자.
세 명 남았다고? 아, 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래. 십오, 십오. 다운. 그럼 차 각이다. 여기 있지 않을까? 얘가 기절이면?
여기 있다. 예!
아이, 뭐야, 각이네. 얘 아까 우리랑 한번 만났던 애. 아우, 마지막에 액션 있게 잘했다.